사이드 사이드 준서 사이드 준서. 준서 뛰어. 반대 반대. 은호 들어 은호 들어 들어 은호 계속 들어 계속 들어. 우빈이 가 우빈이 가.
됐어, 선우야 코너야. 선우 코너 코너에.
하주야 너가 왜 갖고 와 이거를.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잘했어.
영광아 영광아 너가 차. 영광 이번에 영광이 했다. 준서야 뛰어.
야, 뒤로 안 나와. 니네 뒤로 나와야지. 뒤로 더 나와야지.
나이스. 야, 저거 됐어.
됐어, 돌아 돌아 돌아. 이제 돌으면 돼.
준서 은호 들어 준서 은호 들어.
나이스.
준서 거.
개잘한데?
야, 시원이 차주고. 시원아, 시원이 차주고 니네 공격 들어가.
뒤로 뒤로 뒤로. 현주야 여기 뒤에 뒤에 영광 우빈아 뒤에. 준서야 왜 뒤에 보?
돌려서 때려. 됐다. 코너 차 코너 차 코너 차.
물것 같지 뭐.
앉아.
다 흰 색깔이라서 유니폼에 헷갈리거든. 다 앉아 있어야 돼.
예. 네. 감독님, 저희 저기서 골, 골키퍼 연습해도 돼요?
준서.
음, 빈 데선 해도 돼.
감독님, 얘네 끝나면 저희 집 가죠. 시켜줄 사람.
아, 줘. 옆에 줘.
감독님.
나이스.
수빈아.
준서야 자신 있게.
준서 나이스 준서.
던져 던져 던져.
영광 봐.
야, 쟤 골키퍼 겁나 잘해.
봐야지.
좋아
야, 전석주 너 뭐야? 석주야!
좋아, 해. 계속해. 해. 가자 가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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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현지 가. 영광 가.
가자.
선우야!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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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저 공이 내 얼굴이라고 하고 달려가.
스톱 스톱 스톱. 현준아 공주 현준 공주 현준 공주.
건영아, 네 경기 볼 거지? 경기 볼 거지?
약간 뒤로 나와.
이거 임관아.
라인 나 진짜 현동이 형이 말한 것처럼 한다.
어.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아, 그렇게 영, 영래처럼 하면 많이 안 먹힐 거야. 아니, 야, 쟤네가 잘해.
야야, 우리처럼 십삼인가 십이 대 영으로 이겨.
영광이가 영광 영광 준서 보고 영광 영광 골대 보고.
얘 몇 대 몇?
너무 높아.
아, 나이스 샷.
아, 아니 개웃긴 게 뭔지 알아? 상대팀 파울했을 때, 아니 상대팀 파울했을 때는 아, 와, 우리가 상대팀 파울했을 때는 아, 그 민영이가 한 거?
누가 반대!
그거는 아니, 아니,
은호야, 왜 계속 슛 때리려고 그래, 우리? 반대 줘, 반대.
그러니까 민영이도 그 민, 민영이를 밀- 밀어갖고
영광 가, 영광 가, 영광 가!
야, 뺏기지 마! 나이스! 뺏기지 마!
다 우리, 다 우리.